진짜 나를 찾는 여행 1탄은 잘 보셨나요? 주변 사람들과 부모님을 당당하게 실망시키셨나요? 이번에는 진짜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봐주라입니다. 주변의 기대를 기꺼이 실망시킨 채 우리는 스스로를 볼 때 적잖이 실망케 됩니다. 아마 그것은 늘 타인의 평가 기준이 있어 좋다 나쁘다, 틀리다 맞다, 부족하다 잘한다 등의 말을 늘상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아닌 무조건적인 인정과 수용은 경험한 지 오래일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려면 왠지 껄끄럽고 불편하고 계산한 후에 보여주거나 아니면 영영 감추어주거나 혹은 일부분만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런 바람을 우리는 타인에게 기대하기도 합니다. 친구, 가족, 애인, 배우자에게서 그런 것을 바래서 그렇게 해주지 않는 사람들은 무시 무효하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칭찬만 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모아놓고 자신을 방패막이로 쓰기도 하고요. 하지만 타인의 늘상 칭찬을 유지시키는 것은 아마도 눈치 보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봐주라는 말은 말 그대로 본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의 뜻은 자신을 자비롭게 보라, 한 번만 봐주라는 말도 됩니다. 이 자비와 연민은 타인이 아니라 자신을 생각할 때 필요한 시선입니다. 평가 기준이 아닌 진짜 자신을 발견하는 것. 설레이진 않지만 그때부터 진짜 나를 만나게 됩니다.